자, 시식이 여러분들 안녕하죠? 오늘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바로 이, 어? 이 뛰어난 아키네이터가 피식장을 알고 있다고 해서 과연 진짜로 알고 있는지 한번 해보겠죠? 그러면 ready go! 이 캐릭터는 여자입니까? 아! 피식장! 피식장 중성이죠? 피식장, 피식장 여자도 남자도 아니죠? 피식장 중성이지요? 뭐지? 피식장 호랑이니까 냥냥. 피식장 호랑인데 피식장 아직 중성화 수술은 안 했지만 피식장 아직 중성화 수술 안 했으니까 아니요 해, 해야겠다. 아니요. 유튜버인가요? 어, 그렇죠. 피식장 호랑이니까 유튜버죠. 예. 얼굴 공지에 공개한 채로 방송하나요? 아니요. 야, 이거 설마 모르겠습니다 해도 아나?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두 글자입니까? 아니요. 두 글자 아니죠? 두 글자 아니죠? 당신의 캐릭터 이름은 세 글자입니까? 예. 이거, 이거까지, 어, 뭐야! 로블록스 어떻게 바로 알아? 뭐죠? 세상에, 이 세상에 로블록스 게임이 엄청 많은데 어떻게 로블록스가 바로 나오죠? 우와. 예. 로블록스 자주 하죠. 예. 강씨입니까? 야, 이거 <laughs> 태풍님 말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이거, 이거 태, 이거 태풍님 말하는 거 아니야? 어? 아니, 난, 아, 난 아니죠. 난, 난, 난 아니죠. 모르겠습니다 해볼까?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습니다. 구독자가 십만 명이 넘나요? 구독자? 피식장 구독자 몇 명이죠? 십만 명 넘나? 피식장 구독자 십, 십일만인가? 십일 점 칠? 어, 넘습니다. 예, 넘죠, 넘죠. 미음, 뭐야? 야, 미음이야. 바로 나와. 뭔데 이거 설마 얘 하면 바로 피식장 나오는 건가? 진짜인조? 진짜인조? 두근두근 두근두근. 질문이 딱 아홉 개밖에 안 했거든? 헛! 아, 아, 저 아직 바로 안 나오네? 이름에 이응이 들어갑니까? 이응? 문피식? 문피식? 이응은 안 들어가죠? 어? 이응은 안, 안 들어가는데? 아니요. 팀에서 랩. <laughs> 헤이, 예, 체키, 체키. 피식장은 랩을 하지요. 그렇지요. 에이요. 아키네이터 요. 나는 피식장이지 yo. 모두 반갑지요. 좀 있으면 다음 주에 생일이지 yo. 당신도 로벅스 이벤트 참가할 건지 yo. 어, 그런 것 같은데? 나 얘 해볼까? 이게 바로 피지컬이지 yo. <laughs> 예. 마인크래프트를 많이 하나요? 아니요. <laughs> 마인크래프트 안, 안 하지요. 공포게임 즐겨, 어, 즐겨하지요. 마인크래프트가, 아, 야, 얘 점점 모른다. 이게 점점, 어, 뭐야?
뭐야, 어떻게 알았죠? 나 랩, 랩한다고 했는데? 얘가 진짜 피식장 랩하는 걸 아나? Hey yo! 지니 yo! 바로 맞췄지 yo! I'm 피식장이지 yo! 뭔데 뭔데 잘 맞추죠? 우와, 신기하다. 어떻게 알았지? 잘 맞췄죠? 잘 맞췄죠? 내 랩을 방금 들었나? 아닌가? 내 생방송을 보고 있나? 어쨌든 이 신기한 아키네이터 신기하죠? 신기하죠? 그러면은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놀러오겠죠. 그러면 안녕.